처음이세요? 못 보셨어요? 어디서 봤어요? 영화에서. 전통문화관에서는 작년에 시도를 했다가 날씨가 안 좋아서 조금 인형극으로 대체를 했고요. 그리고 한 5년 전에 탔었어요. 그때 보신 분? <laughs> 송이 안 태어난 거 아니야, 그때? <laughs> 5년 전에 안 태어난 것 같은데? <laughs> 자, 그러면 아주 오늘 여러분들이 귀한 무대를 만나시는 것 같습니다. 또 마침 또 공연을 시작하려고 하니까 햇빛도 짱짱하게 찌는 것 같고 기분이 영 좋네요. 그죠? 아, 좋습니다. 자, 판굿, 어릿광대 노름, 삼연육각 연주와 줄고사, 그리고 줄광대 노름이 연행이 되면서 줄타기 예능고유자 김대균 명인에 비롯해서 20여 명의 보존 회원분들이 오늘 함께해 주실 예정이고요. 국가무형문화재 줄타기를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1976년에 국가무형문화재 제58호로 지정이 됐습니다. 초대 인간문화재 김영철 명인이 인정됐고 제2대에는 그의 제자이신 김대균 명인이 2000년에 최연소로 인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2011년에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에 등재가 됐고요. 줄타기로서는 세계에서 유일한 무형문화재다라고 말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줄타기의 본향 과천에서 예능고유자 김대균 명인이 이수자와 전수생 20여 명을 지도하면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분들을 오늘 여기로 다 모셨어요. 얼마나 귀한 무대입니까? 여러분들이 박수 많이 보내주시고 함께 즐기시면서 그동안에 못 봤던 공연들을 여기서 그냥 다 안고 가는 그런 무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관람하실 준비 되셨습니까? 네! 아이씨고! 좋다! 좋습니다. 자, 밑에 거기 난간을 기대시면 안 돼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기대지 말고 내려오세요. 내려오면 마음도 편하고 공연도 재밌고 훨씬 좋습니다. 얼른 내려와! 내려와! 자, 좋습니다. 의자 비었으니까 언제든지 내려오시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 자, 국가무형문화재 줄타기 공연을 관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소설대문 앞에서 이렇게 쫙 길로리로 들어오거든요. 여러분들이 박수 소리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얼씨구! 어이!
아, 아이 제발.
오늘 이렇게 날씨가 화창한 날에 전라도 광주 전통문화관에서 줄판을 열었습니다. 200여 년 전 임금님 앞에서 줄을 타시어 이름을 하사받으셨던 김상봉 선생님, 최상천 선생님, 우리나라 국가무형문화재 제58호 전통 줄타기 초대 예능 보이셨던 김영철 선생님, 그리고 조선시대 줄 하나로 시대를 풍미하셨던 과천 출신의 임상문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 시대 재인청 마지막 창우셨던 이동환 선생님, 그리고 저희를 지금 기도해 주시고 아낌없이 보살펴 주시고 계신 김대균 선생님, 오늘 이 줄판이 그저 사고 없이 희희낙락 무사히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얼씨구! 자, 얼씨구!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희가 지금 줄 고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에서 저희가 생각을 많이 하긴 했지만 저희가 이제 사과를 축원의 마음으로 또 복 많이 받으시라고 또 전해드리기 때문에 거리낌 없이 받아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얼씨구! 자, 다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얼씨구! 얼씨구! 아이고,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얼씨구! 복 많이 받으세요. 얼씨구! 아이! 얼씨구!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얼씨구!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집 나오니까 좋네요. 네, 줄타기 김대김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참 사실은 저 윗동네 가야 뭐 재미난 일도 없고 아침에 대략 한 11시 반쯤에 제가 이곳에 도착을 했는데 무등산 초입에 딱 들어오는데 그냥 남다른 기운이 느껴지고 그냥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네, 너무 감사하고요. 꼬마 몇 살이니? 9살? 너는? 같은 9살이야? 남매는 아니고? 아, 다른 학교야? 그렇습니다. 제가 저 9살 나이에 경기도 용인에 있는 한국민속촌 아시죠? 그 민속촌에서 뛰어놀다가 줄타기에 입문하게 됐는데 얼추 시간적 추이는 한 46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제가 10대 시절에는 그저 그냥 줄 위에서 줄 학습하는데 여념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20대 시절에는 겁없이 줄에서 날아다녔습니다. 30대가 되니까 줄타기에 대해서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제 40대 넘어서 50대 중반이 되니까 어느 분이 저에게 줄타기가 무엇이냐고 질문을 하신다면 아마도 저는 이렇게 답을 할 것 같습니다. 저에게 줄을 탄다라는 것은 여전히 안개 속을 걷듯 오리무중입니다. 라고요. <laughs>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 내가 이 허공의 외주리에서 학습한 것은 허공의 외주리에 제 자신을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그거 하나는 학습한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줄타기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까 저 우리 저 사회자님께서 설명해 주셨듯이 지금 줄타기 분양 과천에서 20여 명의 전수생을 지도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식구들 중에도 요새 그냥 감기 환자들이 많아서 감기 환자 빼놓고 다 참여를 했는데 오늘은 전수생, 이수생, 전수교육생을 위주로 해서 이렇게 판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전남 광주 영고로에서 풍물천지라는 우리 저 풍물 치는 친구들이 있죠. 이 친구들이 지금 저희 줄타기 문화에서 2년째 줄타기를 전수받고 있는데 우리 지성, 지훈, 하민, 하진, 다나 오늘은 10명인데 사실은 5명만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한예 중에 3학년에 재학 중인 우리 신재용 이수자, 그 다음에 과천 문원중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이경재 군이 줄타기를 시연을 할 텐데요. 아마 이 친구들이 줄에 올라가거나 풍장을 치거나 여기 오신 분들은 박수를 많이 쳐주시면 오늘 뭐요 줄타기 말고 또 뭐 있습니까? 없죠? 그냥 짧게 더 놀아도 되죠? 예, 그러면 뭐 주어진 시간이 대략 뭐 1시간인 것 같은데 1시간 반 놀아도 되죠? 네, 하여튼 박수 많이 쳐주시면 줄 위에서도 뭐 여러 장기가 나오지 않을까? 예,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집 나왔으니까 뭐 노래라도 한 자리 할까요? 노래라도 한 자리 할까요? <laughs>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문을 열기 전에 여보게! 여보게! 우리가 오랜만에 집을 턱 나와서 무등산 아랫역에 턱 있으니 기분이 참 좋구나. 우리가 이 무등의 기운을, 좋은 기운을 받아가지고 그냥 온 우리의 전의를 해서 그냥 소외계층 없이 누구나 좀 여유롭게 살 수 있는 세상을 꿈꾸면 내가 무등산에서 내가 새를 한 마리 불러들여가지고 날개짓을 한번 푸두둑 날아보는데 어떻게 날아드는 거 하니 꼭 이렇게 날아드는 것이었다. 새가 새가 나든다, 새가 새가 나든다, 상무금새 꼬인차 졸리밀두에 물새던 공충하다 짝을 지어 상고상내 나든다. 초달초등 한구름이 얼저런 앵무새 공기 좋다 공기 뚜루 뚝배기 섞고 기러기 뛰고 가다가 당신나든다.
동주셔도 전하의 부모의 격들의 봉세 무당이 날려 기사의 분량이 도망새 양돈이 담당하니 불렀다 기러기 어이없이 사백성과 호왕사랑의 여리리 아이사보중에 밤들었다 울고 간다 까마귀 나하고 목에 나섰더라 조수행선에 나오게 아르름달 포도피도 백리 초수의 모란새 여러 새를 볼것 없이 새가 한번 울본다. 저 뽁뽁이가 울본다. 저 뽁뽁이가 온다. 한번 산에 앉아 우는 놈 와실와실 들리고 건방에 앉아 우는 놈 동봉지에 들린다. 여러 날 우는 놈 무리전 뜻이었네. 여리로 가며 저리로 가며 좌우로 달며 울어본다. 또 왕표를 바라보니 저부두 세운다. 조영 이영 삼 사 오 이영 사람의 간장도 이러고 저부두 세운다. 사람의 간장도 이러고 저부두 세운다. 이리로 가며 보부 저리로 가며 보부 거들거리고 울음 운다. 자, 연막 그만 해놓고 우리가 봄마중을 한번 나가보는데 어떻게 나가는 거지? 꼭 이렇게 나가는 것이었다. 얼째고.